땅랩 하삼? 방금 저희 팟이 거의 땅랩이었거든요? 근데 딜 많이 안 모자라던데? 초월이 있어서 그런가? 근데 초월 좀 되어 있으면 땅랩 충분히 가능할 것 같은데? 노멀이 똥이 없어가지고 쉬운데 하드는 이제 턴이 너무 많이 그어지니까. 아, 딜 애매했어요? 삼십 찍고? 와, 삼십을 또 찍었다고? 로아킨가? 뭐지? 로아킨가? 어떻게 그걸 또 찍을... 아차 삼십이에요? 나 깜짝 놀랐네. 나 내 시청자들 다 고인물인지 알고 있어. <laughs> 응이 아기 모코코라니 그렇게 따지면 저도 모코코가 아닐까요? 혼전도 못 찾았어. <laughs> 강화. 어, 강화? 어이. 아니 어떻게 복제 이거, 이거 블록 생기는 게 저렇게 생기냐. 얍. 복제? 아, 나이스. 복제. 어, 하필 끝과 끝이 남았네. 축복 떠주세요, 축복. 아하이. 아쉽다. 이성이 어디냐? 근데 이것도 만만치 않네? 이거 몇 성 해야 되지? 복제. 어, 축복 떴다. 어, 마지막에 오빠 저거 있다. 존버 해야겠지? 어! 썩 나쁘지는 않아요. 기분이 좀 이상하긴 한데. 슉. 복제. 이렇게? 일 회 이내 이미, 이미 끝났잖아. 일성인데. <laughs> 이거 강화 딱 하면 좋을 것 같은데? 부셔볼까? 벼락? 아, 잠깐만. 애매하죠? 고민될 수밖에 없어. 맘 같아선 벼락 존버에서 얘를 부시고 싶긴 하거든요? 오십 퍼센트라 또 확률도 낮아. 답은 도박이지. 야! 아! 아니 근데 이런 거 보면은 뭐라고 해야 되지? 자꾸 한 번씩 사고를 치고 싶다고 해야 되나? 해서 살짝 대리만족 같은 느낌도 있고. 이거 한번 질러보자. 짜잔! 어? 어, 모양 좀 좋은 것 같은데? 이거 뭐야? 추가. 어, 축복 떴어. 어, 낙뢰 뭔데? 이거 어떻게 해? 아, 아, 이거 그냥 쓰면 되겠다.
오십 퍼센트 건들지 마라. 아, 아, 머리가 띵해질라 그래. 하필 축복이. 낙뢰를 어차피 얘가 십자잖아요. 이게 굳이 여러 데 안 쓸 것 같으니까 그냥 박아야겠어. 어? <laughs> 그냥 이렇게 할까? 오십 퍼센트? 그래, 나, 나는 도박이야, 도박. 해보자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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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이게 뭐야? 뭐냐고! 또 해? 근데 이거 지금 할 때마다 <laughs> 이거 할 때마다 블록이 세 개씩 늘어나고 있어요. 어떡해. <laughs> 가자. 어, 이번에 안 늘어났어. 아, 축복의 저주가 끝났나? 나 그거 골드만 줄었네. 깨지나? 오, 복제하라고 카드도 딱 나와주는데? 얏! 어, 축복 떴다. 얏! 와우! 분출을 그냥 복제를 할까? 하나, 둘, 셋, 넷인데, 근데? 벼락, 벼락. 어, 용으로 외곽 터뜨리고. 잠깐만요. 이거 어때? 책임 없는 쾌락. 아, 이걸로 하고 해볼까? 벼락도 받고? 제일 재밌는 거 아니야? 야! 아! 오늘, 오늘 초월 못할 건가 봐. 대유제? 아니, 로아가 자꾸 나를 가지고 노네. 이거 어떻게 하면 좋아? 아니, 일성에서 일성 됐어요. 어? 축복. <gasps> 괜찮아. 보너스라고 생각하지 뭐. 과연? 오, 까만 거 없앨 수 있나? 어, 세 개나 없어진다. 이 나쁜 블럭들. <gasps> 야! 정화를 교체. 짜잔! 바로 탈까요? 어, 여기 있다. 짜잔. 와, 이거 봐. 이 회 이내. 어, 이거 하고, 지진으로 위에 쓱 긁고, 이걸로 이렇게 하고, 지진 마무리. 야, 졸업했다, 졸업했다, 졸업했다. 으, 으, 내 골드가.